굽히지 않는 신앙 고백. 요한복음 구 장 십칠 절과 삼십팔 절 말씀. 이에 맹인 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날 때부터 맹인된 자의 눈을 밝히시며 그의 삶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현장에서 이 놀라운 기적을 목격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일을 도무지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결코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일의 사실 확인을 위해 바리새인들은 당사자인 치유받은 맹인을 불러 그들 앞에 세웁니다. 그리고 그에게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고 묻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선지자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며 자신의 생각을 바리새인들 앞에서 담대히 고백합니다. 그의 이 대답은 사실 대단한 용기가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면 유대 사회에서 내쫓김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수님에 대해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호칭은 그 사람에서 선지자로 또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에서 마침내 주로 시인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불신의 세상에서 위협과 공격을 받고 불이익을 당할지라도 위축되지 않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 세상의 유혹과 시험 가운데서도 굽히지 않는 선명한 신앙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